그래서 내추럴 와인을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내추럴 와인, 그냥 이름 자체가 내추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포도를 가지고 만드는데, 저희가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이제 이 화학 무기를 만들던 무기상들이 농약을 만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저희가 산업화가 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컨벤셔널 와인이 사실 그때 나타나게 됐어요. 그전에는 농약도 없었기 때문에 농약을 안 쓰는 게 당연했지만, 그러면서 1950년대, 60년대로 가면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만들던 와인을 이 생산자들은 다 먹고 자랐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는 농약을 쓰고 산업화로 이렇게 대량 생산해서 와인을 만드는데 맛이 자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만든 와인이랑 내가 만든 게 다른 거죠. 그래서 내추럴 와인으로 돌아가겠다는 움직임이 생겨나요. 그래서 내추럴 와인은 약간 무브먼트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이 일어나서 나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때 예전에 만들던 느낌으로 아예 첨가물 없이 농약도 안 쓰고 와인을 만들 거야 라는 움직임이 생겨났고, 그게 내추럴 와인이에요. 그래서 산업화의 반대 개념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핵심 특징은 유기농이랑 비오디나미. 비오디나미는 농법의 한 종류인데요. 유기농은 이제 포도밭에 농약을 안 쓴 와인이 유기농 와인이고요. 비오디나미 방법은 이 방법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포도는 일체 화학 비료를 쓰지 않은 포도로 첨가물이라고 해서 요즘 발효할 때 발효, 저희 나라도 누룩이 굉장히 막걸리 만들 때 유명하잖아요.
네.
와인도 마찬가지예요. 효모가 굉장히 중요해서 효모를 판매하는 회사가 1920년대 이후에 생겨나고, 모든 생산자들은 이제 농약을 쓴 포도가 농약을 썼기 때문에 효모가 죽는 거죠. 그러면 발효가 안 돼서 인공 효모를 사서 와인을 만드는 게 지금의 대부분의 와인들인데, 이제 인공 효모를 쓰지 않고 이 포도 껍질에 붙어 있는 또는 자기 양조장에 있는 효모로만 자연 발효를 하는 게 내추럴 와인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인공 효모를 안 쓰고 자연 효모를 썼을 때 가장 차이점은 저희 나라 된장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시판 된장이랑 집된장이랑 다르죠. 집된장이 훨씬 맛이 진한 경우가 많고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도 집집마다 맛이 다 다르잖아요. 그게 자연 효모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내추럴 와인은 집집마다 효모가 다 달라요. 그래서 똑같은 품종으로 와인을 만들어도 이 집이랑 옆집이랑 와인이 다른 거죠. 그래서 내추럴 와인은 생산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연 발효, 인공 효모를 쓰지 않고 자연 효모를 쓴다는 게 이제 가장 큰 특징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끔 저희가 쿰쿰한 와인을 만날 때도 있잖아요. 그런 집은 이제 그런 향을 가진 효모가 좀 많은 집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생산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근데 그게 안 맞아. 그럼 그 생산자랑 안 맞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않은 와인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와인을 맛있게 먹었으면 그 생산자랑 잘 맞는 거죠. 저희 부르그뉴 마실 때 생산자 엄청 따지고 먹잖아요. 똑같습니다. 내추럴 와인. 그리고 이산화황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최소한의 이산화황을 쓰는 생산자도 있고 안 쓰는 생산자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생산자의 철학에 따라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자연적으로 와인을 만들 때 이산화황이 조금은 생겨난대요. 자연적으로. 그게 그래서 넣는 생산자들도 10에서 30mg 사이 아주 소량을 넣고 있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마트에서 구하실 수 있는 와인들은 보통 100에서 200mg 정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산화황을 안 썼다고 해서 좋은 와인인 것도 아니고요. 요거는 그냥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산화황을 쓴 와인들은 저희가 수입을 해올 때 적도도 그냥 상온으로 통과를 해요. 그럼 40, 50도, 50도 해도 와인이 문제가 안 생기게끔 하는 게 컨벤셔널 와인이고, natural wine maker들은 안 넣기 때문에 저희가 아까 냉장 유통을 강조를 했잖아요. 이렇게 이산화황을 안 썼는데 그냥 수입을 하면 와인 다 끓어버려요. 그래서 온도에 굉장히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추럴 와인은 그래서 아무래도 자연 효모를 쓰다 보니까 내 포도밭에, 내 양조장에 있는 효모로만 발효를 하고, 그래서 이런 terroir, 저희가 이 terroir가 이제 와인을 만드는 모든 환경을 terroir라고 하거든요. 단순히 뭐 그 지역 기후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포함이 돼요. 사람까지. 저희 뭐 제일 유명한 부르고뉴의 루디몽이라는 생산자, 저희 나라 박재하 씨랑 이제 일본의 코지라는 분이 와인을 만드는데 라벨에 천지인이라고 써 있잖아요.
맞아, 맞아. 예, 예.
그게 사람도 terroir에 들어가거든요.
네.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철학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또 내추럴 메이커들은 굉장히 자연을 중요시해서 화학 비료라든지 일체의 화학물질을 쓰지 않고 내 포도밭을 이제 후세대에도 이제 전해주겠다. 우리 동네에서 원래 예를 들어 아까 국제 품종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샤르도네, 뭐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라는 품종이 누구나 알고 굉장히 좋은 퀄리티를 만들어내서 약간 뭐 지방에서 내가 원래는 우리 동네에서는 따나라는 품종을 와인을 만드는데 그걸 뽑아내고 까베르네 소비뇽을 심어요. 그래서 그 와인을 만들어서 팔면 훨씬 판매가 쉬운 거죠. 하지만 저희 내추럴 메이커들은 대부분 자기네 동네에서 원래 만들던 품종을 보존하고 후세대에도 넘겨주려고 노력을 해서 되게 희귀한 품종이 많아요. 저도 처음 마셔보는 와인도 많았거든요. 뭐 대표적인 게 루아르의 피노도니스라는 품종 100%로 된 거 저 컨벤셔널 와인 공부할 땐 마셔본 적 없거든요. 그런 품종으로도 100%로 와인을 만들고 있고, 뭐 그래서 생산 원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도밭에서는 농약 안 쓰고 와인 만들 때도 인위적인 거 없이 자연 효모로만 쓰고, 요즘 산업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사실 conventional 와인의 목적은 모든 와인을 똑같은 좋은 퀄리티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와인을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사실 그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깨끗한 와인, 저희 WSET에서 와인 깨끗한지 확인하는데 지금 두 개 와인 엄청 뿌옇죠?
네.
필터링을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필터링을 하려면 보통은 계란 흰자 아니면 bentonite로 해요. 그걸 와인에 부어가지고 다양한 이제 와인에 들어있는 불순물들이 찌꺼기를 거른다고 표현을 하지만 저희 natural winemaker들은 거기에 굉장히 좋은 유기 화합물이 많기 때문에 그걸 제거하면 안 된다고 주장을 하고 필터링을 그래서 전혀 하지 않습니다. 대신 racking은 해요. Racking은 이제 포도 통이 있으면 이게 중력으로 가라앉잖아요, 찌꺼기가.
네.
찌꺼기가 가라앉으면 그 통을 옮기는 거예요. 위에만 부어지면 밑에 찌꺼기가 남으니까. 그래서 가끔 어떤 내추럴 와인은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그건 그거를 많이 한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지 전혀 필터링은 하지 않고요. 또 요즘 와인 만들 때 오크, 뭐 저렴한 와인은 오크 느낌을 내기 위해서 오크 칩을 쓰기도 하고 오크 액을 넣기도 하고, 또는 이제 산도가 부족한 경우가 사실 많아요. 요즘 지구 온난화 때문에 너무 더운 거죠. 그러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산도를 첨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내추럴 메이커들은 산도 첨가 전혀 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떠한 첨가도 하지 않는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가닉 와인이 가장 이제 기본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가닉 와인은 포도밭에서만 농약 안 쓰고 와인을 만들 때 첨가물은 허용합니다. 그래서 그냥 밭에서만 농약 안 쓰는 와인이고, 비오디나미 와인은 이 비오디나미 농법을 꼭 사용을 해야 돼요. 그 루돌프 슈타이너라고 이제 오스트리아 분이 개발을 하셨는데 요거를 꼭 따라서 만든 와인이 비오디나미 와인. 그 다음에 내추럴 와인은 비오디나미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약간 생산자의 철학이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는 내 맘대로 만드는 와인이 대부분 많고요. 그래서 농사꾼들이거든요. 돈이 별로 없어요. 사실 비오디나미나 유기농 인증 받으려고 해도 돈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조차도 인위적이다, 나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생산자들이 대부분이기는 해요. 그래서 유기농 와인, 비오디나미 와인, 내추럴 와인이 있고, 내추럴 와인은 자연 효모로 100% 발효를 하면서 굉장히 생산자가 중요한 와인이다. 그렇게 오늘 보시면 되고.